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모세라는 사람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처음 만나는 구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성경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경의 주인공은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예전에는 이랬는데 하나님을 만나서 이렇게 변화되고 이렇게 달라졌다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모세만 그럴까요? 아브라함도 있고 베드로도 있고 사도 바울도 있고 그 외에 우리가 말로 헤아릴 수 없는 여러 명의 사람들이 예전에는 이랬는데 주님을 만나더니 이렇게 변했고 이렇게 나아졌다. 여기서 말하는 나아졌다는 건 세상도 많이 변했고 하나님 나라처럼 되었다라고 볼 수 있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의 모세라는 사람은 참 시험에도 잘 외울 수 있게 딱 120년을 살았다고 합니다. 자, 그런 거 보니까 좀 시험에 진짜 잘 나오기는 해요. 외우기가 쉽거든요. 120년. 그것뿐이겠습니까? 40년은 이집트의 왕자, 40년은 미디안 양치기의 목자, 그리고 나머지 40년은 우리가 알다시피 히브리 민족의 지도자, 출애굽을 했던 지도자로 기억돼 있죠. 자, 딱 40년, 40년, 40년. 그런 그가 처음에는 이집트의 왕자로 살아왔어요. 참 아이러니한 건 그는 히브리 출신 이스라엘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모세 딱 한 사람만 이집트의 왕자로서 교육을 받고 살아왔다는 거죠. 하지만 그의 출신이 이스라엘 민족, 히브리 민족이기 때문에 어쩌면 노예로 살아가는 그 민족에 대해서 좀 대변하고 싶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아무리 노예라지만 채찍 맞고 있는 동포를 보며 그러면 안 된다고 보호를 해줬던 것 같고, 근데 그게 잘 안 되었는지 이집트의 관료를 어떻게 사망하게 되는 사건까지 일어나다 보니 이집트의 파라오, 성경에선 바로라고 하는 그 사람이 굉장히 화를 내었다고 합니다. 근데 성경 구절 출애굽기 2장 15절에 보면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그리고 그 다음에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바로 미디안으로 갔다라고 성경 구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건 그만큼 모세 입장에서는 파라오, 절대 권력자였던 그가 분노하고 진노했다는 것은 굉장히 두려웠던 것 같아요. 이집트의 파라오는 왕의 권위를 갖는 하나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건 태양이라는 건데, 지금 21세기에 살고 있는 우리는 아니 뭐 그게 뭐 어쨌나 하겠지만 이때 당시의 사람들은 태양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파라오가 만약에 반대자, 대적자가 있으면 눈으로 그냥 눈빛으로 쫙 하면 그 대적자가 불타 죽었다고 합니다. 물론 저도 그걸로 믿지 않고 여러분들도 그걸 믿지 않겠지만 그때 당시에 사람들의 관념적 생각이나 사상, 거기에서는 이집트의 파라오가 분노하여 눈빛으로 레이저 광선을 쏘면 그 사람은 불에 타 죽었다라는 생각이 갖고 있죠. 그래서인지 모세도 거기에 좀 두려웠던 것 같아요. 아까 읽었던 출애굽기 2장 15절에 보면 모세가 바로의 낯, 얼굴을 피하여 그리고 바로 미디안 광야로 갔다는 것을 보면 아마 모세도 그것이 두려웠지 않았을까. 아까도 말했듯이 모세는 딱 40년, 40년, 40년 참 기억하기 좋게 이렇게 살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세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나이가 바로 계산이 된다는 거예요. 80세의 모세. 그는 어떤 사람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40년 동안 최고의 권위, 최고의 위치, 최고의 출세였던 이집트의 왕자. 그가 어느 날 하루아침에 미디안에서 양치는 목자로 곤두박질 치고, 그리고 그것을 한두 번 한 게 아니라 40년을 동안 살아왔어요. 그런 그 앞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상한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 창세기 3장 2절, 불에 타지 않는 나무가 그 눈앞에 나타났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한번 모세의 입장에서, 80세 모세의 입장에서 한번 이 상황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방금 전에도 말했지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만 이집트의 파라오가 눈빛만으로 상대방을 불태워 죽인다는 그 고대 근동에 있었던 신화, 신화도 아니고 뭐 그냥 헛소문. 그런데 그의 앞에 불에 타면 모든 것은 다 끝나는 거예요.
지금 21세기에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어쩌면 전쟁 영화를 한번 본다고 칩시다. 거기서 나오면 전사하는 사람도 나타나면 다 총에 맞고 칼에 맞고, 근데 불에 타는 것은 묘사하지 않아요. 왜냐? 불에 타서 모든 것이 사라지는 것은 진짜 절망 같기 때문에 21세기에 있는 전쟁 영화에서도 그 부분을 잘 표현을 안 해요. 그런데 모세에게 있어서 나는 이제 절대 권력자를 마주치기만 하면 불에 타 죽을 거야 라는 그런 불안한 심리 속에 그의 앞에 나타났던 불에 타지 않는 나무가 등장한 거죠. 여러분들은 이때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불렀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그리고 모세는 대답합니다. 네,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나온 대사들은 당신은 누구십니까? 내가 이전에 알지 못했던, 아니 불이 붙으면 다 불타서 절망적으로 다 사라지는데 사라지지 않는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리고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너의 민족을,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해서 이집트에서 탈출시키겠다. 이집트에서 독립시키겠다. 그렇게 해서 이제 모세는 히브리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어요. 하지만 저는 오늘 그런 지도자가 되는 엄청난 높은 위치보다 하나님을 만났던 이 모세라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이집트의 왕자로서 고학력자예요. 참고로 모든 황태자쯤 되면 다 고학력자라고 하겠지만 그 주변에는 왕자들도 그 왕국의 이미지를 대변하기 때문에 왕위 세습은 안 돼도 엄청나게 많은 것을 배우고 고학력자예요. 즉 모세란 사람은 엄청나게 많은 것을 배운 사람이고 똑똑한 사람이고 우리가 어쩌면 우러러보지 못할 정도로 잘난 사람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모세에게는 한계점이 있죠. 이집트 신앙을, 이집트의 이데올로기를 갖고 있는 선입견이라는 게 있어요. 왜냐? 이집트의 파라오가 눈으로 레이저 광선을 쪼면 난 불타서 사라질 거야. 모든 것이 끝날 거야. 그럼 그에게 있어서 두려운 것은 어쩌면 이집트의 파라오일지도 모르죠. 하지만 불에 타지 않는 나무를 본 모세는 그에게 어떤 생각이 있고 어떤 상황이 펼쳐졌을까? 어쩌면 작게는 이집트 신앙을, 이집트의 이데올로기를 갖고 있던 선입견을 극복하는 모세의 모습도 있겠지만 어쩌면 이집트의 그런 이데올로기 파라오보다 더 강한 분이 오늘 나를 그리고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다는 사실이죠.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성경을 보고 내 이웃을 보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한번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21세기를 살아가고 있어요. 웬만한 모든 것들이 다 첨단 과학으로 증명이 되고 어쩌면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모든 것을 지구 반대편에 있는 것까지도 다 보고 있는 시대입니다. 즉 우리는 21세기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선입견이라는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시대는 많이 발전됐고 이 모세가 살아왔던 이 시대보다 많이 발전됐고 많이 흘러왔으니 당연히 선입견은 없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아쉽게도 우리는 이집트의 선입견보다 세상의 선입견으로 가득 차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선입견이냐고요? 아, 그거요? 우리 못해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그거요? 아, 안 돼요. 아, 그거요? 힘들어요. 아, 그거요? 어려워요. 더 결정적인 건, 아, 그거요? 우린 할 수 없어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우리가 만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아니, 오늘 말씀 속에 있었던 이 모세와 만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어쩌면 불가능한 임무를 주고 있어요. 너 내가 지도자로 세울 테니까 걔네들 이집트에서 탈출시켜. 물론 우리가 알다시피 모세는 저 그거 못해요, 안 돼요, 아 그거 힘들어요, 아 그거 어려워요, 아 히브리 민족이요, 제가 인권 변호를 좀 해봤는데 아 그거 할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모세에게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린 이미 결론이 난 이야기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지요. 그럼 지금 우리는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거 할 수 있다라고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하나님으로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여러분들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어쩌면 우리도 선입견을 갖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가끔은 너무 절망적인지 누군가는 그렇게 말을 해요. 교회 부흥은 끝났다.
아니, 하나님 말씀으로 사람은 변하지 않아. 더 심각한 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것 같아라는 그런 선입견과 절망적인 생각이 어쩌면 우리에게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제가 말했던 건 진짜 극단적인 상황일지도 모르죠. 진짜 교회 부흥은 안 될까요? 진짜 하나님 말씀으로 사람은 변하지 않을까요? 물론 어쩌면 모세처럼 80세의 나이만큼까지는 아니어도 그렇게 모세가 또한 지도자로 세워지기까지 과정으로 좀 변화되는 성숙의 시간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고 해서 진짜 물리적인 나이로 80년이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그런 선입견을 내려놓고 성숙해지는 훈련과 과정의 시간이 우리는 항상 하고 있죠. 기도하고 성경 보고 예배하고 또한 하나님 모르는 내 이웃에게 하나님을 알려주는 전도하고. 물론 우리는 어쩌면 그걸 실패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계속 이렇게 보이지 않는 쳇바퀴 속에 하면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하는 생각도 들 때가 있지만 그 과정이 여러분들을 강하게 만들어준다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으십니까? 그 과정 속에 우리는 언젠가 먼 훗날에 진짜 멋진 그리스도인 그리고 진짜 멋진 교회를 세우면서 이 땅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그 미래에 하나님이 그려주는 그림을 여러분들은 믿으십니까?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말합니다. 그러한 기도하고 성경 보고 예배하고 전도하고 우리가 이 교회에서 하는 그 활동 속에 만들어진 그 미래의 모습은 사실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있다고 믿으며 나아가는 것이 그게 바로 믿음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꿈을 실현시키며 계속 하루하루 전진해서 나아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는 성도가 되고 예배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이고 하나님 말씀도 보고 그리고 내 이웃에게 아, 당신 하나님 몰라요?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 알려줄게요. 이렇게 소개도 할 수 있는 전도도 하며 그 사람과 함께 예배드리는 그러한 미래를 우리는 꿈꾸면서 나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이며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기도하기에 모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할 것이며 또한 하나님이 꿈꾸는 것을 그 기도함으로 통해서 우리가 같이 꿈을 꿔야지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그냥 갑자기 천둥번개를 해서 이집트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사람과 사람이 만남으로써 하나님의 역사로 나아가는 것. 어쩌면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모세가 만난 하나님 속에 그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세가 느꼈던 것도 우리가 많이 느꼈을 거고, 그리고 그 이후 모세가 변화될 그 모든 것들은 바로 여러분들의 변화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은 내일, 아니 이 시간이 끝나고 세상 속에 나아갈 때 어제보다 더 멋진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오직 기도로 승리하는 두드림교회 성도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이 모세라는 사람은 어쩌면 우리와 똑같은 연약하고 나약하고 어쩌면 세상의 선입견에 빠져있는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과 만남의 순간을 통해 그는 변했고 그리고 승리했습니다. 그렇다면 모세와 어쩌면 똑같을지 모르는 우리 자신도 주님과 함께한다면 모세의 승리는 우리의 승리가 될 것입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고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기에 이 자리에 모였으니 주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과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승리하는 위대한 역사, 그건 바로 우리 두드림교회가 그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두드림교회 세움과 담임 목사님의 목회를 위해 기도하고 또한 고통받고 있는 치유가 특히 주님과 더욱더 인격적인 만남이 필요한 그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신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